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예수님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5,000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예수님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5,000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사도신경 하심으로 사순절 셋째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 주께 찬양 드릴 때 주님 함께 하소서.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예배 드릴 때 주님 함께 하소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높이며 이웃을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를 부르시죠. 사랑한다고 하시죠. 나를 지으시고 사랑의 마음을 주셨죠. 나를 부르시죠. 기쁨이라고 하시죠. 나를 지으시고 귀하다 말씀하시죠. 조금씩 기쁨을 싹이 돋아나요. 마음과 얼굴이 점점 환해져요. 예수님 따라갈래요. 예수님 따라 살래요. 조금 더 나누고 더 사랑하며 친구에게 웃어주고 싶어요. 예수님 주시는 새 힘으로 날마다 점점 변해가요. 예수님 따라서.
나를 부르시죠. 사랑한다고 하시죠. 나를 지으시고 사랑의 마음을 주셨죠. 나를 부르시죠. 기쁨이라고 하시죠. 나를 지으시고 귀하다 말씀하시죠.
조금씩 깊은 햇살이 돋아나요. 마음과 얼굴이 점점 환해져요. 예수님 따라갈래요. 예수님 따라 살래요. 조금 더 나누고 더 사랑하며 친구에게 웃어주고 싶어요. 예수님 주신 새 힘으로 날마다 점점 잘해봐요. 예수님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예담 어린이들이 모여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나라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 주시고 예담 어린이들도 모두 건강 지켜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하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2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마태복음 23장 12절 말씀. 아멘.
예닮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모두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가 다시 만날 때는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영상으로 함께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모여서 가장 처음으로 나눌 이야기는 바로 우리가 과연 존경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비록 지금 직접 이야기를 나누지 못해 너무 아쉬운 마음이 커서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의 입장이 되어서 과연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일지 한번 고민해서 찾아와 봤어요. 우리 그림을 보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그림을 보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도 있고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주시는 부모님도 있고 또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시는 선생님, 지구를 지키는 영웅도 있네요. 우리 함께 이 존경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고민해 볼까요? 우리가 존경하는 이 사람들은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정말 이 많은 의견들을 직접 만나서 들어보고 싶네요. 전도사님 생각에는 먼저 아마 이 사람들은 어느 정도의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우리에게 어떤 것을 부탁하거나 시키거나 또 말씀하시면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을 그대로 듣고 따르지 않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그 사람들을 존경하는 이유가 무엇일지 생각해보면 우리를 사랑해주시고 또 나뿐만 아니고 주변 사람들을 위해 섬기기 때문일 것 같아요. <laughs> 우리가 생각했을 때 높은 사람은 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것을 내어주기도 해요. 옆에 있는 사람을 위해 아낌없는 사랑을 베풀어주지요. 바로 우리의 예수님처럼 말이에요.
오늘 성경 이야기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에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나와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지도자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들의 말은 듣고 따르되 그들의 행동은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 잘 알고 그 말씀을 가르치는 이 지도자들, 힘도 있는 지도자들의 말은 듣고 따르되 행동하지 말라고 하시네요. 왜 그러셨을까요? 바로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잘 알고 있었지만 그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지도자다 라면서 자신을 포장하고 스스로를 높이느라 바빴다고 해요. 그들이 높여야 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인데 말이에요. 이웃을 섬기라 가르치면서 이 그림처럼 정작 무거운 짐은 힘이 없고 약한 사람들에게 들게 하였어요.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의 말은 들을 수 있는데 그 행동은 본받지 말라고 하셨던 거예요. 친구들, 우리의 예수님은요, 우리의 섬김의 예수님은 살아계실 때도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또 이웃을 사랑해주시고 어린아이들도 사랑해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의 죄를 위함이었고 목숨이 다할 때까지 하나님만 높이셨어요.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살아가시며 이웃을 섬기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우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처럼 더 낮은 모습으로 하나님만 높이며 이웃을 섬겨야 해요. 우리가 계속해서 사순절 기간 동안 이웃을 위해 나누고 이웃을 돌보고 사랑하자는 내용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 거 눈치채셨나요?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나 자신을 자랑하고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돌보고 사랑하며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나를 자랑하고 높이는 게 아닌 예수님처럼 낮은 모습으로 나누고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를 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마음 다해 예배드린 어린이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셋째 주일입니다. 사순절 말씀 묵상과 사순절 저금통 우리 친구들 모두 잘 하고 있나요? 하나님과의 약속 함께 이루어가요. 예배 후 2부 활동은 줌으로 100일장 사생대회가 이어집니다. 누구는 글로, 누구는 그림으로 우리가 꿈꾸는 미래가 오직 예수님처럼 다른 이웃을 섬기는 그러한 어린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글을 쓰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모두 줌으로 접속해 주세요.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뤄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뤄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